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이 종은 사실 저도 제가 왔을 적에 지하에 있던 종이어서 이 종의 역사, 유래 이런 이야기를 저도 솔직히 잘 몰라요. 그래서 우리 포항오천교회 그야말로 역사와 같은 우리 한은혜 장로님께서 한번 종에 관한 이야기를 잠깐만 한번 이야기 들려주시고 순서 진행하겠습니다.
우리가 경제적으로 살기 어려운 시기에 우리 가정에 시계가 다 없었습니다. 그런 시대에 이 종이 우리 교회 교인뿐만 아니라 오천 지역 사회에 시간을 알리는 귀중한 역할을 한 그러한 종이 되겠습니다. 우리 교회 예배 시간에 특별히 새벽기도 4시에 그때 새벽기도 종을 쳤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예배 시간에 종을 치고, 그래서 우리 교인들이 예배 모이는데 시간을 알리는데 귀중한 역할을 했고, 또 우리 성도들이 돌아가시면 별세를 하시면은 그 나이에 비해서 나이의 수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70세 돌아가시면 모모씩 그 종을 올라가서 땅 쳐가지고 예를 70세 돌아가시면 70번을 종을 치고, 그래서 사망종을 쳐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그 시기에 어려울 때 오천 그 오지가 잘 알 겁니다. 오지 그것이 장비로 먹은 못이 아니고 전부 인력을 했습니다. 새벽에 우리 교회가 새벽 종소리 들으면 그 종소리를 듣고 밥을 해 먹고 도보를 걸어서 오지까지 가서 일을 하고 내려올 때 이 귀한 시간을 알려주는 그 아주 중요한 역할한 이 종이 되겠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우리 장로님 진짜 이 아름다운 종이 시계, 우리들의 이런저런 산업화와 발전 속에서 사실 이렇게 지하에 갇혀진 종이 되었는데, 그러느라고 어찌 보면은 사람들이 기억을 잊어버리고 마음에 뭔가 울림과 여유를 잊어버린 속에서 너무나 급박하게 우리가 달려오지 않았는가 싶습니다. 특별히 이제 얼마 전부터는 교회의 종이나 또 이 좋은 사용된 소리가 이웃에게는 소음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때문에 제한적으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더더욱 종을 꺼낼 시간이 없어서요. 그렇지만 오천마을에 가운데 있는 우리 교회가 아무 때나 막 종을 치지는 않겠지만, 그래 때때로 이 지역의 일에 대하여서 또 교회의 일에 대하여서 가끔씩은 종을 치면서 그 마음을 앞으로 나누고자 합니다. 성도님들, 오늘 진짜 다시 옛날이 이렇게 돌아온 것 같고, 주의 그 아름다운 사랑의 마음이 막 이렇게 울려 퍼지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타종할 때에 여러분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종이 되시고 소리가 되어 주어서 마을에 여러분의 마음을 이렇게 주의 마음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해 봅니다. 자, 제가 그럼 기도하고 이어 타종 우리 순서 진행하도록 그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1분간만 우리 함께 기도하죠. 하나님, 이제 이 종소리가 우리 오천마을의 모든 마을 주민의 영혼을 깨우는 종이 되게 하시고 사람들의 마음에 여유와 기쁨을 주는 종소리가 되게 하옵소서. 잠깐 1분간 한번 기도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랜 역사 속에 마을의 중심에 있었고 이 종소리가 예배를 알리고 마을의 경조사를 알렸던 그런 종이 이제 다시 드러났습니다. 이 종을 써주시고 이 종이 쳐질 때에 마을의 여러 우리들의 마음이 드러나게 하시고 이웃들도 이 종소리 속에서 그 마음의 여유를 갖게 하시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이 가난과 또 여러 가지 삶의 물질적, 과학적 제약 속에서 그러나 이 종을 통해서 새벽을 알렸고 잠든 영혼이 깨어났고 그리고 가정사, 교회와 마을의 이런저런 일들을 교회의 종소리를 통해서 서로 신호를 교류했던 지난날을 기억합니다. 오늘날 과학은 발전했고 분명히 깨우는 자명시계는 다양해졌고 우리 모든 것은 풍족해졌지만 거꾸로 우리 영혼은 잠든 상태가 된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 이제 70년을 맞이해서 지하의 종을 꺼냈습니다. 우리 교회 한가운데 이렇게 종을 높이 매달았습니다. 앞으로 종종 종이 울려 퍼질 적에 우리들의 시든 마음들이 깨어나게 하시고 상한 마음들에게 위로가 임하게 하시고 이 지역의 복음의 종이 잘 울려 퍼지게 하옵소서. 온 성도들 70년을 맞이하면서 역사를 기억합니다. 믿음의 선진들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좋은 신앙을 이어받고 은혜를 물려줘 가는 우리 앞날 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의 이 타종을 하나님이 친히 주관하시고 종소리 울려 퍼짐에 하나님의 마음이 오천에 드러나게 하옵소서. 축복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타종하실 분 앞으로 나오시기를 바라겠고요. 오늘은 실수는 7번만 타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꼭 하고 싶은 분들은 그 여러분들이 갖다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잘 안 잡힌다.
자, 여러분들이 하나, 둘, 셋, 시작. 하나, 둘, 셋. 종소리가 무척 아름답죠? 자, 네, 한번
주선, 사진.
자, 오시고. 같이 한번.